옛날 옛적 작은 마을에 부유한 상인과 지혜로운 노인이 살고 있었어요. 상인은 세상의 모든 보물을 손에 넣고 싶어 했고 언제나 더 많은 돈과 재산을 쌓는 것에만 관심이 있었죠. 반면 노인은 자신이 가진 것으로 만족하며 마을 사람들에게 지혜와 사랑을 나누어 주었어요. 어느 날 상인은 노인에게 다가가 물었어요. 당신은 아무것도 없으면서 어떻게 그렇게 행복할 수 있나요? 나는 모든 것을 가졌는데도 만족하지 못하겠어요. 노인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어요. 진정한 행복은 물질적인 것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서 오는 법이지요. 당신이 가진 것을 사랑하고 나누는 것, 그것이 진정한 행복의 비결입니다. 상인은 그 말을 이해하지 못했고 노인의 말을 듣지 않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마을에 큰 재난이 닥쳐와 상인의 모든 재산이 사라지게 되었어요. 그는 깊은 절망에 빠졌고 이제는 노인의 말이 생각났어요. 상인은 노인을 찾아가 도움을 청했어요. 노인은 따뜻한 차 한 잔을 건네며 말했어요. 당신의 마음을 열고 마을 사람들과 사랑과 지혜를 나누어 보세요. 그러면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상인은 노인의 조언을 따르기로 결심했어요. 그는 가진 것을 나누고 마을 사람들과 함께 일하며 지혜를 나누기 시작했어요. 상인은 점점 더 많은 사랑과 존경을 받으며 마음의 평안을 찾았어요. 이제 그는 더 이상 물질적인 것에 얽매이지 않았고 진정한 행복을 누리게 되었답니다. 상인이 마을 사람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며 지혜와 사랑을 나눌수록 그는 점점 더 행복해졌어요. 사람들은 상인의 변화를 보고 감동했고 마을 전체가 더 따뜻하고 화목한 곳이 되었죠. 어느 날 상인은 노인에게 찾아가 감사의 말을 전했어요. 당신의 지혜 덕분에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이제 저는 더 이상 물질적인 것에 집착하지 않아요. 노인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어요. 당신의 마음이 변한 것이 정말 기쁩니다. 이제 당신도 다른 사람들에게 지혜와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이 되었군요. 그 후로 상인은 마을에서 가장 존경받는 사람이 되었고 그의 이야기는 널리 퍼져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어요. 그는 자신이 가진 것을 나누고 다른 사람들과 함께 하는 것이 진정한 행복의 비결임을 깨달았어요. 그리고 마을 사람들은 상인의 변화를 보고 그들이 가진 것의 소중함을 깨닫게 되었답니다. 모두가 더불어 살아가는 법을 배우며 마을은 더욱 번영하게 되었어요.